자, 평행선이 지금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두 쌍의 이제 그 닮음을 이제 찾아내실 수가 있죠. 자, 기본적으로는 얘를 이제 골자로 해서 아래쪽으로 가시는 거죠. 아래쪽으로 지금 표시하는 거 여기. 네, 같이 한번 표시해 보시면은, 자, 삼각형 에이디이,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에이비에프, 이 친구가 기본적으로 닮음이 되겠어요. 자, A가 공통각이 되는 거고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동위각 집어내시면 충분히 여러분이 A 닮음이시라는 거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닮음비를 보시게 되면 여기가 지금 사 대 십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 일일 때 어떻게 삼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B 관계가 되는 거니까 일 대 삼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 그럼 이 친구를 X라고 놓으면, X라고 놓는 이유는 얘가 궁금하기 때문이야. 문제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그럼 지금 삼 센티미터 더 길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지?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돼? 일단 x 플러스 삼이라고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첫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자, 요때 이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이 밑변이고 노란색 삼각형이 밑변이 되는 거니까 이게 삼 대 일이 아니지. 삼 대 이걸 덮어서 사로 하셔야겠죠. 삼 대 사. 삼 대 사는 x 대 x 플러스 삼이라고 해서 여러분 이제 간단하게 씹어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보면은, 자, 내항의 곱하고 내항, 외항의 곱이 서로 같은 거니까 사 엑스는 어떻게 했어? 삼에 x 플러스 삼 이렇게 처리가 되시죠. 자, 사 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되는 거니까 이걸 표하고 넘기게 되면 어떻게 돼요? x는 그냥 구라는 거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첫 번째 요거는 뭐가 되는가? 아, 요거는 이제 구 센티미터가 되시겠죠. 자, 두 번째는 지디네. 지디, 지디. 지디 하기 전에 보면 요거 구 해놨으니까 요거 이제 구로 바꾸시면 되는 거고, 삼 센티미터 더 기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를 십이라고 바꾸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여기야. 자, 요 삼각형 하고 얘를 덮고 있는 거. 어, 여기가 되겠죠. 자, 임시로 여기를 이제 y라고 놓도록 하겠어요. 왜냐면 내가 궁금하니까. 자, 요것도 여기 찝어드리면은, 자, 삼각형 C, C부터 시작할 씨에프비 요 친구하고 마찬가지로 삼각형, 어, C, E, G가 지금 어떻게 되는가? 이게 지금 닮음이 되겠죠. 에이에이 닮음이야. C를 공통각으로 하고 뭐 얘나 얘 중에 뭐 동위가 서로 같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뭐 충분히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 거라 믿고. 자, 이 친구도 보면은 봐봐요. 요거는 문제에서 줬어요. 문제에서. 자, 여기를, 자, 여기 K 썼으니까 그냥 뭐 A라고 놓을까? 여기를 삼 에이라고 놓으면, 그러니까 삼 대, 그러니까, 어, 비지가 지금 어떻게 되는가? 일이죠. 그럼 여기가 A. 그럼 삼 대 일이란 얘기지? 삼 대 일. 이렇게 되는 얘기야. 그럼 요거는 요 삼각형, 이 연두색 삼각형의 밑변이 되는 거고, 이는 파란색 삼각형의 요거, 이 y라 그러면 y 플러스 구 전체가 밑변이 되는 거니까 요거 삼 대 일이 아니지. 덮으셔야 돼. 삼 대 사가 되겠죠. 얘도 역시 삼 대 사가 된다. 그래서 두 번째, 자, 삼 대 사는 자, 십이 대 y 플러스 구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자, 요것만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자, 이것도 역시 외항에 곱하고 내항에 곱하면 서로 같은 거니까. 자, 곱하면 이제 사십팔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전개하지 말고 약분 처리하도록 하겠어요. 십육. 어, y 플러스 구가 뭐가 되는가? 십육이 되는 거고, 반대편을 표하고 넘기면 어때요? 어, 요거는 빼지게 되는 거니까 이제 칠이 되겠죠. 구를 빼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y 값은 얼마가 되는가? 칠 센티미터. 그래서 정답은 각각 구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